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소개하는 울산 남구 달동에 위치한 오피스텔 쁘띠팔레드시티 전용면적 13.9평입니다. 해당 세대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측면에서도 한번 보시면은 이 정도가 되겠고요. 주변 모습 살짝 살펴보시겠습니다. 시청 사거리가 이 정도에 있고요. 여기가 달동 사거리입니다. 29년도부터 운행되는 트램 1호선이 여기에 서게 됩니다. 롯데마트 앞에 서게 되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본건입니다. 본건에서 2분 정도 걸어가서 트램 타고 전철 태화강역 가서 내리면은 서울 가는 KTX 이음으로 도착할 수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내년도에 태화강역에서 중고속철도 정차 여부가 확정이 되는데 지금 사실상 확정이라고들 판단하고 있습니다. 본건 건물 모습 조금 근접거리에서 살펴보시면 1층에 땡땡 도너츠, 땡킨 도너츠가 위치하고 있고요. 입점해 있고요. 측면에서 보시는 모습, 여기가 주차장, 기계식 주차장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해당 세대 조망권, 남부경찰서 방면으로, 울산여고 남부경찰서 방면으로 충분히 괜찮은 조망권 city view가 나올 것 같습니다. 제 사무실은 이 정도에 있습니다. Road view 살펴보셨고 법원 문건 사진 짚어드리겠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시면은요, 해당 건물 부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도로와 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1호 라인, 2호 라인, 3호 라인 중에서 1호 라인 이쪽으로 조망하고 방에서는 이쪽으로 조망하는 위치하고 있습니다. 내부 구조 살펴보시면은 남쪽으로 살짝 기울어진 서측으로 말입니다. 침실과 거실이 나 있고, 오른쪽 침실에서는 시청 방면으로, 상공회의소 방면으로 조망할 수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셨고 경매 내역 짚어드리겠습니다. 2024 타경 102099 오피스텔입니다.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울산 남구 달동 881의 10번지 쁘띠팔레드시티 11층, 전용면적은 13.9평, 대지권은 일반 상업지역 내에 2.2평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10월 10일 날 감정가 2억 6,300의 49%인 1억 2,887만원 이상의 입찰하셔야 합니다. 18층 중에 11층이고 2020년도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해당 세대에 임차보증금 인수여지 있습니다. 임차보증금 인수여지 있습니다. 전략을 세우시면 됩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고 소유권 이외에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짚어드렸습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본건은 오피스텔로서 낙찰금액의 4.6%를 취득세로 납부를 하십니다. 조건이 충족이 되시는 분께서는 낙찰금액의 80%까지 담보대출이 가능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치와 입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본건 도보 2분, 향후에 29년도부터 운행되는 트램 1호선이 이렇게 다니는데 정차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거의 확실시 되는 것 같습니다. 그 타고 이렇게 쭉 가시면은 번영사거리 지나서 삼산 중심가 지나서 전철 태화강역 도착하면은 내년부터는 이 역이 서울과 부산을 연결하는 중고속철도가 정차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사실상 확정이라고들 합니다. 여기 롯데마트 위치하고 있고 본건 남서측 인근의 공업타 로타리, 여기도 트램이 설 예정입니다. 공업타 로타리 살짝 지나서 여기도 트램 서고요. 그래서 여기 군부대 지나서 여기도 트램 서고요. 여기 법원 있고 이쪽으로 들어가시면은 부산 노포동까지 본건에서도 50분 이내에 그 도로 타고 부산 노포동까지 본건에서도 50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본건 시청 이렇게 가시면은 태화강 국가정원 연결되는 도로, 그 다리가 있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